제사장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서기관 사반이 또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 앞에서 읽음에 왕이 율법책의 말을 듣자 곧 그의 옷을 찢으니라. 그는 지금까지 나라가 살아온 방식이 하나님의 말씀과 정면으로 위배되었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임박했다는 절박함을 느낍니다. 이에 대해 선지자 훌다에게 묻자 유다는 심판을 피할 수 없지만 요시야는 경건했기에 평안 중에 죽을 것이라는 약속을 받게 됩니다. 왕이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요시야는 백성을 모아 율법을 낭독하고 하나님과 새롭게 언약을 맺습니다. 남창 추방, 점술사 제거, 우상 제거, 여호와 외의 제사 중지 등 종교 개혁을 철저히 완수합니다.